수험대전쟁, 기관 단총든 핫도그, 개조한 돼지인가 뭔가. 일단은 달려볼까? 첫 스테이지부터. 빠르게 끝내야겠네요. 어우, 잘가. 이게 일본판 이름으로 수험대전쟁인데 한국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? 계약? 아닌가? 모르겠다. 두 번째, 쉽게 끝냅시다. 자, 특급 보내면은 나와는 안 나오고 특급 있으면 그냥 끝났네요. 세 번째, 이게 원래 제가 미리 좀 플레이했습니다. 아니, 기관단총든 핫도그 저거 50% 느리게 있어요. 50% 느리게 했기 때문에 조금 빡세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강못 끝내고 끝냈네요. 어우, 럭키. 자, 그리고 럭키 스테이지를 계속했지만 티켓들을 드롭할 수 있을 거예요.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저건 어머니인가? 한자가 어머니가 있어가지고. 네 번째는 빨리 끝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강노트. 어우, 수험 돼지 같은 녀석. 제가 적 스펙은 고정 댓글에다 올릴게요. 어우, 방금 티켓 몇 번, 10번 노가다 했네요. 20번 노가다 했네요. 마지막 스테이지, 총 5스테이지라고 들었습니다. 여기선 3장 드롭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어우, 초반부터 수험 돼지인가 나오네요.
그러니까 이 월별 운동회를 돼지로 개조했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일단은 초반에는 강무트를 뽑아서 상대해주고 나오고, 자, 나와라. 이 기관 단총든 핫도그 같은 거. 뭐야, 저거 나오네. 수원 봤다 해서 저 고릴라도 나오네요. 자, 벌써 끝났네요. 이번 럭키맵은 어렵지 않네요. 중스펙을 하신 분들은 좀 쉽게 깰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. 돌려볼까? 설명을 하기 위해서 목소리는 내야겠네요. 웬만해서 안 내려고 했는데 누구 따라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. 도령, 드리죠. 어우, 꼬맹이. 좋아요. 꼬맹이. 본계보다 더 낫네. 빨리 드엠이나 와라. 고령 좀 뽑아보자. 세 장 뽑아야겠네요. 퐁. 박사. 본계는 꼬맹이 레벨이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. 꼬맹이 티켓 스테이지가 한국판으로 나오면 시원하게 노가다오도록 하겠습니다. Good.